정말 많은 분들이 혹시라도 나한테 결핍되는 영양소가 있지 않을까 걱정들을 하시는데, 그래서 대한민국 중노년에게 꼭 필요한 것들을 저희가 세 가지 짚어드리겠습니다. 단 영양제가 아니라 영양소로 짚어드릴게요.
네. 네, 영양제 아니고 영양소예요.
자,
오늘 모신 교수님 세 분께서 공통적으로 뽑아주셨습니다. 첫 번째는요, 혈액을 맑게 해주는 오메가삼 식품을 충분히 드시라고요.
뭘까요? 오.
음,
식품으로 충분히 드시는 게 또 중요하겠죠.
네, 그 오메가쓰리라는 성분이 처음 저희한테 이제 관심을 받기 시작한 거는요, 얼마 되진 않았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도 초반 때 그 그린란드랑 알래스카의 사람들이 체구는 굉장히 건강하고 뚱뚱한 데에 반해서 심혈관 질환의 위험도가 떨어지고요. 이런 관련된 어떤 질병들이 굉장히 적다는 것을 어, 생각한 다음에 그분들이 어떤 거를 드시고 계신지 식생활에 어떤지를 확인해 보니까 역시나 생선 기름을 많이 드신다는 것이 알려지게 되면서 이 오메가쓰리가 처음 이제 관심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음.
이 오메가쓰리 안에는 이피에이랑 디에이치에이 성분이 합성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런 성분들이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도를 줄여준다 해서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고요. 실제로 지방에서 그 중성지방이 합성하는 것을 막, 막아주는 방법을 통해서 중성지방이 굉장히 높아져 있는 환자의 치료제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이 오메가쓰리야말로 식사만 제대로 잘 챙겨도 충분히 섭취할 수 있다고 하는데 오메가쓰리 효자식품 궁금하시죠? 열어드리겠습니다.
뭘 먹으면 될까요?
짜잔. 여기 보시면 고등어, 연어, 그리고 들깨, 들기름 이런 데 많이 들어있다고요?
아.
네, 이 오메가삼 지방산의 경우에는 지금 이 등푸른 생선, 고등어와 연어가 나왔는데요. 꽁치도 뭐 이런 게 포함이 되겠죠. 실제 이 고등어의 경우에는 오메가삼 아주 그 굉장히 좋은 우수식품입니다. 어, 그 고등어 백 그램, 그러니까 한 토막만 해도 오천팔백 밀리그램, 그러니까 한 일주일에 두 번만 고등어 두 토막을 드시면 일주일에 필요한 오메가삼 지방산 다 드실 수가 있고요.
아이고야.
또 이 연어에도 오메가삼 지방산이 많은데 오메가삼 지방산뿐만 아니라 셀레늄이라든지 비타민 B군들도 많으니까 단백질도 많고요. 자주 드시고요. 특히 서양 사람이나 다른 나라 사람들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한국 사람들이 유독 좋아하는 기름이 딱 하나 있어요. 뭐냐면 들깨와 들기름.
뭐죠?
여기에는
아, 맞아.
아,
오메가삼 지방산 중에 알파 리놀렌산이라는 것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정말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실제 이 들깨의 경우에는 어, 백 그램에 이십삼 그램 정도, 그러니까 이만 삼천 밀리그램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많은 양의 들깨에, 들깨에 오메가삼 지방산 들어있고요. 또 들기름에도 들어있으니까 어, 하루에 한 들기름 한 스푼 정도만 이렇게 드셔도 필요한 오메가삼 지방산을 충분히 드실 수가 있겠습니다.
음.
교수님, 제가 혼날 거를 예상하고 드리는 질문인데 <laughs> 주위에 너무 음식으로 안 드시고 자꾸 건강기능식품으로 드시잖아요.
네네. <laughs>
맞아요.
편하니까. 네.
당연히 음식으로 먹는 게 나은 거죠.
네, 정말 혼나셔야 될 질문입니다.
응. 죄송합니다.
<laughs> 왜냐하면은 이 오메가삼 지방산이야말로 음식으로 먹기 가장 편리한 그리고 굉장히
음.
음.
중요한 그런 영양소입니다. 어, 식약처에서 어, 하루에 필요한 오메가삼 지방산의 양을 한 오백 밀리그램에서 이천 밀리그램 정도 섭취하라고 하는데요. 실제 이 서양 사람들의 경우에는 이걸 먹고 싶어도 이 생선 같은 것은 냉장고에서 오래 있지 못하고요. 그렇죠? 또 들기름이나 이런 거 드시지 않으니까 굉장히 식품으로 드시기가 귀찮으니까 이렇게 알약이
음.
아,
나왔는데, 실은 우리는 고등어나 꽁치 또, 어, 나물 같은데 들깨 가루 넣던가 아니면 들기름 넣어서 이렇게 조물조물 무치면 얼마나 맛있어요.
맞아요. 음.
너무 맛있잖아요.
음.
식품으로 드시기에 가장 좋은 것이 바로 오메가삼 지방산이고요.
음.
한국 사람에게 최적화된 그런 영양소 아닌가 싶습니다. 꼭 오늘부터는 식품을 우선 드시고, 뭐 정 나는 생선 비린내 맡지 못한다, 들기름도 나하고 정말 맞지 않는다, 아니면 어떤 질환이 있다, 이런 분들만 오메가삼
음. 음.
음.
지방산 보충제로 드시기를 권합니다.
음.
그렇군요. 자, 계속해서 한국인에게 보충이 필요한 영양제 아니고 영양소 두 번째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영양소. 예.
뼈를 튼튼하게 해주고 면역력을 증진시켜주는 비타민 D도 보충을 충분히 해줘야 된다고요.
음.
일단 비타민 D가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나 봐요.
그렇죠. 요즘에 굉장히 아이들 얘기하는 힙하다는 영양소가 돼버렸죠.
아, <laughs> 맞아. 그런 말 많이 쓰더라고요.
아, 그런 말도 아세요, 교수님?
어, 네, 저희 대학생 셋 있습니다, 지금.
네. <laughs>
<laughs> 자, 비타민 D가 가장 중요한 거는요. 비타민 D가 없으면 우리가 칼슘을 아무리 뼈채 먹는 생선으로 먹어도 흡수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타민 D는 칼슘을 제대로 흡수시켜서 골다공증과 골감소증을 예방하는 역할을 하고요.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골절을 예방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또 비타민 D는 근육을 튼튼하게 하고 근육의 기능을 좋게 하는 역할을 해서 또 낙상을 방지하는 역할도 하고요.
음.
요즘 이제 우리가 감염 때문에 굉장히 고생을 하고 있잖아요. 이 감염력, 자가면역 질환, 암 이렇게 면역력과 관련된 질환에 대해서 관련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많으신 분이 더 드실 필요는 전혀 없지만요.
네.
부족하신 분들은 꼭 채워야 하는 영양소입니다.
네. 근데 이렇게 중요한 비타민 D지만 결핍돼도 별다른 증상이 없어서 더 놓치기가 쉽다 그래요.
어.
특별히 비타민 D 보충에 신경 써야 될 분 어떤 분일까요, 교수님?
네, 그 지금 시청하시고 계신 분들 중에 본인이 이제 다음과 같은 세 가지에 해당되시는 경우에는요, 바-, 반드시 비타민 D 결핍을 생각을 하시고 보충에 신경을 쓰셔야 되겠습니다.
음.
첫 번째, 야외 활동이 없으신 분들입니다. 햇볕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비타민 D는 합성이 되는데 햇볕을 받지 못하는 환경에 처해 계신 분들이나 그런 직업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반드시 그 비타민 D 결핍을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 그에 대한 적절한 조치를 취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예.
제 환자분 중에 한 분이 지하철에서 그 근무하시는 기관사 분이 계셨는데요.
네네.
그분은 햇볕을 하루 종일 받지를 못하시니까 비타민 D에
아. 그쵸, 그쵸.
아.
노출될 시간이 없습니다. 때문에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반드시 주의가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비타민 D 흡수 장애를 갖고 계신 분들입니다.
아.
이를테면은 위 절제를 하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특수 질환인 크론시병이나 아니면은 궤양성 대장염 같이 흡수를 잘 못하는 질환에 노출되어 계신 분들은 반드시 비타민 D 결핍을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예.
마지막으로는 비만하신 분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비만한 경우에는 지방이 더 많기 때문에 이 비타민 D가 지방에 붙어있지 실제로 일을 하러 나가지를 않습니다.
음.
때문에 비만하신 경우는 반드시 체중 감량을 하시고 비타민 D를 그 이후에 추가적으로 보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음.
근데 요즘에 햇볕을 좀 받아야 되는데 어머님들 운동할 때 얼굴을 다 가려갖고 막 깜짝 놀랄 때도 있는데
할까 봐. 예.
그러니까요.
근데 이 비타민 D 같은 경우 보충제로 많이 나와 있잖아요.
좀 궁금한 게 식사로 챙겨 먹으면 좋은데 이게 어려우니까 이게 약 하나, 그러니까 이제 하나로 챙겨 먹는 거잖아요. 건강기능식품. 이거 어떤 게 좋은 겁니까, 이게?
네, 비타민 D를 보충하시는 제일 원칙은요, 햇볕을 충분히 쬐시는 겁니다. 그게 가장 먼저 지켜셔야 할 제일 원칙이고요. 만약에 그런 상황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 이제 두 가지 갈림길이 있죠. 식품으로 먹느냐 아니면은 보충제를 섭취하느냐. 일단은 비타민 D는 정리해드리면요, 음식으로 통해서 들어오는 비타민 D의 양은 효율이 떨어집니다.
음.
때문에 만약에 정말 내가 비타민 D 합성을 못하는 상황이다, 뭔가를 조치를 취해야 되겠다, 그러면은 반드시 영양제로 통해서 보충을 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오십 세 이상 남자거나요, 아니면은 어, 뼈 건강이 걱정되는 골, 폐경 후 골다공증 여성이 의심되는 어, 분들은요, 우리나라 그 기준으로 어, 팔백 인터내셔널 유닛 정도의 용량의 비타민 D를 어, 섭취할 것을 권장을 하고 있고요.
네.
이것은 시중에 나와 있는 용량보다 굉장히 적은 용량이어서 좀 걱정이 되시겠지만 너무 과도하게 드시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음.
때문에 이 적정량을 잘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음. 교수님, 근데 그 형광등은 비타민 D를 만드는 데 도움이 안 되나요?
네, 일단 뭐 창가 안에서 쬐는 비타민 D는요, 이제 또 자외선이 잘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어, 없다고 하고요.
아.
썬팅에 어, 돼 있는 차 안에서 받는 햇빛도 도움이 안 되고요.
예, 예. 예.
특히나 자외선 차단제를 바른 다음에 쐬는 햇빛, 햇빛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예. 아, 그
그냥
아.
자외선이, 자외선이 일정 부분 도움이 되는 건데 일단은 햇빛이 제일 원칙이지만 음식으로도 어느 정도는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다 그래요.
자연스럽게, 예, 예.
요런 게 많이 들어있다 그러는데 어떤 걸까요? 볼까요? 어머, 여기 보시면 고등어가 또 나오고 음. 달걀 노른자, 목이버섯 요런 것들이 좋다고. 꽁치도 여기 있네요, 임 교수님.
네, 맞아요. 이 비타민 D를 섭취할 때 좋은 음식은 달걀입니다. 달걀 특히 노른자에 많이 들어있어서요. 달걀 하루에 한 한 개 정도만 이렇게 드셔도 거기에 들어있는 비타민 D가 우리 몸에서 이렇게 합성하는 양과 하면 하루 충분량 충분히 되거든요.
음.
그래서 달걀 드시면 좋겠고요. 어, 고등어나 꽁치의 경우에도 백 그램에 어, 구 마이크로그램에서 십삼 마이크로그램 정도 들어있기 때문에 어, 성인이 하루에 필요한 비타민 D가 십 마이크로그램이에요. 그러니까 고등어나 꽁치 한 번 정도 드시면 좋겠고요.
음.
특히 버섯에도 비타민 D가 있는데 아무 버섯이나 다 있는 것이 아니라요. 목이버섯하고 표기, 표고버섯에 있습니다.
음.
여기에는 비타민 D 전구체인 에르고스테롤이라는 것이 있어서 이것을 좀 햇볕에다 이렇게 말리는 과정에 비타민 D로 활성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어, 버섯의 경우에도 그냥 드시지 말고 표고버섯 햇볕에 한 이십 분 정도만 찐 다음에 이렇게 드시면은 어느 정도 보충이 가능합니다.
어느 정도. 네.
네, 이렇게 식품으로 보충하는 것도 도움이 되지만 가장 좋은 방법 앞서 말씀하셨다시피 햇볕으로 보충하는 방법이라는 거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햇빛.
한국인에게 결핍되기 쉬운 영양제 아닌 영양소, 그 다음은요, 가장 부족하기 쉬운 일 위라고 해요.
어,
뼈를 튼튼하게 해주고 관절을 보호해주는 바로 칼슘 식품을 또 충분히 드셔야 된다고요.
아, 감이 오네요. 예.
임 교수님.
네, 우리나라 사람에게 가장 결핍이 심한, 부족하기 쉬운 영양소가 바로 칼슘입니다. 우리나라 국민건강영양조사 결과에 따르면요, 국민 열 명 중에 일곱 명이 칼슘을 부족하게 섭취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엄마 젖을 먹고 이유하는 그 어린 시절 영유아기를 벗어나서는 모든 연령층에서 거의 여-, 인구의 절반 정도가 칼슘을 부족하게 섭취하고 있습니다.
음.
특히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청소년하고 노인 계층인데요. 청소년의 경우에는 이 차 급성장기에 뼈 성장이 막 길이 성장이 되어야 할 시기에 칼슘이 부족하게 되면 문제가 되겠죠. 또 노인의 경우에는 이 뼈의 손실이 굉장히 급격히 늘어나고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따라서 청소년기 그리고 노년기에는 다른 어떤 영양소도 잘 챙겨 드시지만요, 무엇보다도 칼슘을 잘 챙겨 드실 그런 지혜가 필요합니다.
음.
박 교수님, 그럼 궁금한 게요. 내가 만약에 뼈가 약하다, 뭐 골다공증이 의심된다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칼슘이 부족한 겁니까?
네.
어떻습니까?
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음.
자, 우리 몸의 칼슘의 구십구 퍼센트는요, 바로 뼈에 있어요. 그래서 당장 내가 칼슘을 안 먹어도 우리 몸은 어떤 일을 하냐면 뼈에서 칼슘을 빼앗아가지고 혈액의 칼슘 농도를 일정하게 유지를 합니다.
아,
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골 감소증을 거쳐서 골다공증을 거쳐서 골절이 되게 되는 거고요.
그렇네요.
조금 더 심해지면은요, 내 마음, 기분을 굉장히 불안전하게 만들어서 불안하거나 예민한 느낌이 들 수가 있고요. 근육의 경련이나 통증도 만듭니다. 혈압을 떨어뜨려서 현기증을 만들 수도 있어요. 그럼 어떤 분들이 대부분 결핍이냐면요, 질이 좋은 칼슘은 유제품에 들어있습니다.
네.
그래서 습관적으로 먹으면 설사하거나 배 아파서 안 드시는 분들도 있고, 아기 때부터 계속 먹어왔던 사람들이 유제품을 먹거든요. 우유가 이제 습관이 돼야 먹잖아요. 그런
그쵸.
그렇죠.
습관이 없는 분. 그리고 또 나이가 드시면은 똑같은 양의 유제품을 먹어도 흡수가 좀 덜 됩니다. 그래서 흡수가 안 돼서 결핍되는 부분이 있고요.
음.
또 우리나라 분들 중에서 거의 채식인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죠.
음.
네.
이런 분들은 그 채소에 들어있는 무기질 같은 것들이 칼슘 흡수를 더 억제시킵니다.
어,
그래서 칼슘 결핍의 고위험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정말 뭐 칼슘이 뼈 건강뿐만 아니라 마음 건강에까지도 영향을 미친다는 게 굉장히 신기한데, 그러면 어떤 식품으로 보충하면 좋을까? 여기 앞에 있어요. 볼까요? 어, 멸치, 참깨, 치즈, 우유. 근데 요거를 이제 얼만큼 어떻게 먹느냐, 요게 이제 숙제잖아요, 교수님.
그렇죠. 실제 이제 여기에 들어있는 것이 칼슘 식품인데요. 칼슘은 다른 영양소와는 달리 흡수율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잘 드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어, 여기에 들어있는 뭐 예를 들어서 우유나 치즈에 들어있는 그 칼슘의 경우 흡수율이 높습니다. 특히 이제 치즈의 경우에는 어, 백 그램에 한 육백이십육 밀리그램이기 때문에 우리가 슬라이스 치즈라고 해서 낱장으로 되어 있는 치즈, 그 한 장에 한 백 밀리그램 정도 들어있고요.
음,
우유 한 컵에도 한 이백 밀리그램 정도 들어있어요.
음.
그러면은 참깨의 경우에는 지금 백 그램당 함량은 많으니까 저걸 따져보면은 참깨 한 스푼 정도에 백 밀리그램 정도 들어있고요.
네. 음.
또 멸치의 경우에도 멸치 한 두 스푼, 우리가 멸치볶음 같은 거 두 스푼 정도 드시면은 백 밀리그램 드실 수 있거든요.
오.
하루에 성인에게 필요한 칼슘 권장 섭취량이 팔백 밀리그램입니다. 그러니까 끼니별로 한 이백오십에서 삼백 밀리그램 정도 드시면 되니까요. 어, 참깨 뭐 한 스푼, 그러니까 작은 스푼으로 하나요. 아니면 슬라이스 치즈 한 장, 또는 멸치 한 두 숟가락 정도 이렇게 스푼으로 멸치볶음 또는 우유 한 컵, 이런 것만 잘 챙겨 드시면 되고요. 좀 걱정되시는 분들은 우유 한 컵 정도 더 드시면은 충분히 드실 수가 있습니다.
더 먹으면.
또 칼슘의 경우에는 제가 좀 말이 길어지는데요.
음.
정말 식품으로 꼭 드시기 바랍니다. 칼슘의 경우에는 식품으로 드시는 칼슘은 우리 몸에 과다하게 들어오질 않아요. 알아서 흡수율을 조절하기 때문에.
음. 네네.
그런데 보충제로 드시는 경우, 경우에는 과다할 경우에는 심근경색 위험이 있으니까요. 이 어르신들, 특히 심장이 좀 약하신 분들은 보충제 드실 때 조금 주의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